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노동이야기 근무중!
이상무.
에, 아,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유, 오래간만이죠? 아, 반갑습니다.
근무중이상무 정말 오랜만에 나옵니다.
<laughs>
<laughs> 그동안 뭐 한센인 조사관으로 파견돼서 예, 그 가기가 열심히 다니고 계셔서 거의 촬영을 거의 못했어요.
예. 예, 제가 그 칠월 일일부터 거기를 출근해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여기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중에는 내지 못해서 주말에 이렇게 이제 옮겼는데, 또 주말에 다른 일정들이 이제 <laughs> 있어서 어, 자주 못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 그 과정에서 이제 근무중 이상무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여러 같은 항의가 있어가지고 못하면 못한다 말해 <laughs> 말을 하든가 해야지 예고도 없이 그냥 빠지면 되냐 막 이래서 어, 다시 좀 어려, 어렵게 시간을 냈고요.
예, 네.
예. 오늘도 뭐 공공운수노조에서 그 고객지부 분들 파업 중인데 그 단식도 하고 계신 분 계시고 그래서 현장을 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떼약볕에 단식하다 보니까 아마 어려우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우리가 이, 그, 이상무의 그 근무중이상무, 어, 노동이야기에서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그 상담사 노동자들에 대해서 어, 몇 차례 방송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런데 그 문제가 끝내는 해결이 되지 않아서, 어, 이번 올해 칠월 일일부터, 이번 칠월 일일부터 제삼 차 이제 파업이 들어가서 오늘이 파업 일수로 삼십구 일차가 되는 날이고, 그리고 원주에 천막 농성한 지가 이제 삼십오 일차가 이렇게 되는 날입니다.
예, 예. 네. 와, 그
천막을 쳐놓고 이제 농성을 쳐놓고, 그리고 거기에 이은영 수석 부지부장이 단식을 하는 지가 십칠 일째가 되고 있어서, 이게 실내에서 하는 단식이 아니라 이 올, 예, 예, 예.
천막 쳐놓고 농성하고. 네. 아휴. 그렇죠. 천막 아니면 뭐 완전히 그냥 삼십오 도 육 도 막 이렇게 올라가.
올 여름 뭐 어마어마하게 뜨거운 그 시, 이런 시기에 삼십, 아, 지금 십칠 일째 그 단식 농성을 하고 있어서 그분의 건강이 너무, 어, 염려가 돼서 실제 오늘 가서 인터뷰하지는 못하고, 어, 또 거기에 이제 파업하고 있는, 어, 조합원들 동지 중에, 아, 이 문제가 대통령이 좀 나와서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음, 네, 예.
왜 그런가 하면은, 어, 대통령의 지시로 해서, 어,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을, 어, 제로화하고 정규직화하도록 지시가 내려졌는데, 대통령이 임명한 이사장들이 말을 안 들어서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대통령이 해결해 주십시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원주에서 청와대까지 오백 리 길을 그 도보행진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 어제가 이제 수원 지역, 경기도 지역의 오 일차 그 행진을 마무리했고, 오늘은 어, 서울 강남역에서 아홉 시부터 출발해서 어, 여의도 민주당사까지 가는 어, 육 일차 지금 행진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목표지는 청와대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올해 먼저 번에도 이제 소개를 해드렸지만 어, 다시 한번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고객센터 어, 상담사 노동자들의 이 문제를 우리 그 시청자분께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시간을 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요. 그, 이, 그, 그 얘기 들어가기, 그 같은 연결돼 있긴 한데, 우선 이상무 위원장님이 개인적으로 그 이사장과 인연을 거론하면서 그 페이스북에 아주 긴 편지를 좀 남겼어요.
예. 예. 예, 페이스북에, 네. 예, 네, 그랬습니다.
네.
어, 이 편지를 좀 그 김용익 이사장이 좀 봤으면 하고, 또, 어, 현재 공단에 근무하고 있는 그 직원들이 좀 보고 생각을 좀 바-, 달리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보내드렸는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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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김용익 이사장은 공단이 현재 지-, 어, 재직하고 있는 직원들이 반대해서 못한다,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예, 예.
또 공단에 그 재직하고 있는 직원들은 이분들 직접 고용하는 거는 공정성에 위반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느라고 편지글을 썼, 썼었습니다.
음. 네. 네, 예. 네, 네. 예, 예.
어, 그 편지글 내용을 보면은 제가 김용익 이사장하고 그 직접 근무를 하지 못했어요.
네, 네. 네. 음, 예, 예.
어, 제가 퇴직하는 시기에 그분이 이제 이사장으로 왔는데, 그분을 알고 지낸 지는 사실은 제가 그 건강보험 제도의 통합, 제도의 통합 방식을 주창하는 과-, 그런 운동을 할 때 그분이 아, 서울대 의대 교수로서 어, 제도 통합에 앞에 서서 학자로서 어, 주창해줬고, 어, 그런 역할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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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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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어, 그 건보공단의 뭐 이사장 이런 거 전혀 가- 이모, 이- 이사장이 아니라 이사도 아닐 때, 그냥 교수 시절에.
전에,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저, 어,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어, 그 당시에는 지역의료보험이라고 그랬는데, 어, 그 지역의료보험 노동조합의 경기 인천본부장을 해서 구십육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어, 그 역할을 하는 앞에 있어서, 어, 자주 만날 수도 있었고 의견을 교환하고, 어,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국민의료보험법을 개정하는 걸 통과시킨 그 역할을 해서 지금의 이제 건강보험공단이 만들어진 거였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아, 예, 예. 네, 네. 어, 예. 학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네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존경도 하고, 아, 또 그런 일을 같이 했던 거에 대한 진짜 자랑도 있고, 어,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국민건강공단의, 어, 이사장으로, 어, 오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환영했겠는데요?
아, 환영했죠.
<laughs> 어, 예, 예.
이제 이분은 십이월 달에 왔고 저는 칠월 일일자로 아, 공내연수를 들어가서 출근하지 못 않는, 예, 퇴직은 안 했고.
예, 예, 예. 네, 네. 아, 예, 예. 아직 퇴직은 안 했고. 아, 예, 예.
그러니까 어, 제가 직원을 있는 동안 이사장을 맡는데, 예, 그래서 아, 정말 그 환영하고 어, 축하했죠.
네, 네, 네. 어, 예, 예, 예. 아,
어, 그리고 또 와서 어, 국민건강공단에서 일하시는 어, 시설, 그 미화, 경비 이분들에 대해서 직접 고용을 했어요.
네, 예.
예.
오, 예, 예.
그, 네.
잘했네요. 거기까지는. 예.
아, 그, 그래서 어마어마한 신뢰가 또 더 생기는 거죠.
네, 네. 그러네요.
아, 그 당시도 좋았는데 지금 너무 좋다.
그러네요. 네, 네. 아, 예.
어, 그렇게까지 해서 이제, 아, 이제 우리 그 자랑스러운 직장, <laughs> 과거로부터, 아, 참, 예, 훌륭한 이사장.
네. 네, 네, 네. 예, 예. 훌륭한 이사장도 모셨다. 어,
이렇게 있었는데, 어, 뭐 어떻게 뭐 그 건강공단의 노동자들이 뭐 신입 직원들도 많고 한데, 아, 그분들이 어, 직접 고용에 대해서 뭐 반대 의견이 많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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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소리가 들리고 하더니, 어, 노동조합에서 반대해서 어, 이건 직접 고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예.
이러면서 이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때 했으면 되는 거를 다른 기관들은 했는데 안 하고 이제 지금까지 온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너무 실망스러운 겁니다.
예,
사실은, 어, 그 시설에 계신 분들, 미화하시는 분들, 경비하시는 분들, 그분들 그렇게 하신 거 너무 잘했는데 그분들의 일자리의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에는 천육백 명의 일자리거든요.
네, 예,
천육백 명의 일자리고 이분들이 하는 일이, 아, 우리가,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무슨 전화를 한다 그러면은 일오칠칠에 천 번 이렇게 뭐 안내가 나와요.
네, 네, 네,
거기 전화하면은 그 건강보험 제도에 대한 모든 안내를 이분들이 다 처리하는 겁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어, 이분들이 하는 일이, 어, 그 공단 직원, 직원만 아니지 하는 일이 업무가 똑같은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직접 고용돼야 되는 것. 그래서, 어, 처우가 개선되고 또, 어, 오히려 국민 여러분들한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음, 예, 예, 예.
또 이분들의, 어, 노동인권이, 어, 보호돼야 되는 것.
네, 네,
어, 이런 역할을 할 것을 기대하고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판단했는데 그걸 아직 하지 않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글을 썼습니다.
네,
그 글 속에는 누가 반대해서 못했으면은 하나도 개혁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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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팔십구 년도에 어, 국민의료보험법이 어, 야삼 당이 어, 만장일치로 해서 국회에서 통과시킨 바가 있었습니다.
음, 음. 예, 예.
어, 조합 방식이냐 통합 방식이냐 할 때 통합 방식으로 하는 그 의료보험법을 통과시켰는데 팔십구 년 삼월에 노태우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했어요.
네, 네. 네, 예. 네. 거부권 행사를 했죠. 예, 예.
그때 거부권 행사할 때 노태우를 둘러싸고 있는 그 기득권 세력들이, 그러니까 직장의료보험의 대표이사들, 또 그 보건복지부의 그때, 그때는 보사부라고 그러나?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보건사업에 여기에 관료들,
네. 네, 예, 예.
그리고 경제인 단체, 거기에 또 심지어는 이제 한국노총까지 포함해서 어 이거는 어 자영업자들의 소득 파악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음, 네. 음, 네. 네.
아 유리지갑, 유리지갑이라는 아, 그 월급쟁이들한만 아, 아, 저기 그 부담이 높아진다.
음. 월급쟁이들 거만, 예, 예.
그러니까 부과의 형평성이 어, 확보되지 않았다.
네, 네. 네, 네.
아직 시, 시기가 준비가 안 됐다.
네.
라고 이렇게 해서 사실은 통합을 반대했죠.
그 사람들이 이제 통합에 반대한 거죠. 네, 네.
그때도 노동자 이익을 내서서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반대를 한 거예요.
네, 예.
그래, 그래 거부권이 행사돼서 결국은 그 좋은 법안이 십 년을 더 후퇴해서 그 이후에 어, 네, 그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되었을 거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와서 이제 국민의료보험법이 다시 이제 재개정되는데 김대중 대통령으로 해서 그때도 똑같은 이유로 그 사람들은 똑같이 반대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김대중 대통령 때, 네, 네. 반대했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우려가 되고 반대가 그 했다는 그게 달라진 내용이 없는데 그 법을 통과시키고 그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통과시키고 난 지금에 와서 아, 우리나라가 그 사회복지 정책 중에 세계에 내놓고 자랑하는 거가 국민건강의료보험 제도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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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특히나 이 코로나십구 이러한 사태, 이런 속에서 국민의 건강권을 국민들이 부, 어, 그 자기 부담 없이 이렇게, 어, 어쨌든 건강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것.
네, 네, 네. 음, 예, 예. 네, 네.
이런 역할들이 지금에 와서 이렇게 빛을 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자랑이고.
그렇죠.
어떤 일을 하는데 반대가 있어서 못했다 그러면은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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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 일도 없는 거고.
네, 네.
어, 저는 그,
맞습니다. 그거 당연한 거죠.
예.
그건. 예.
그런데 이거를 그 건강공단에 있는 직원들이, 직원들 다라고 해도 만 한 삼천 명 될 텐데, 그들이 반대한다라고 이걸 그, 이 문제를 그 추진하잖아.
네, 네, 네. 아니, 그동안 그 노동조합을 뭐, 신 떠받듯이 받드는 사람들 같았으면 혹시 모르겠어요. <laughs> 노동조합이 못하게 한다고 못하, 못한 일 있나요, 그동안?
없죠.
<laughs> 참.
아니, 그 정부나 여기서 기, 잘못 잘못하는 행정, 잘못하는 어, 정책 이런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죠.
네. 네.
그거는 반대해서 막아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왜? 그것은 결국은 전체 국민의 이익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과연 지금 그 대통령이 어, 이천십칠 년 오월에 발표했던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의 제로화 정책이라고 하는 거, 그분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서 정규직화라고 하는 이 정책이 잘못된 정책이냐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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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한테 피해를 주거나 누구한테 이익을 주는 왜곡된 잘못된 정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네. 네.
이 작은 기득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들이 그걸 지키겠다라고 혹시 내 밥상 위에서 같이 숟가락 놓고 있으면은 내 반찬 덜어다 먹을까봐 이거 반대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그거를 이사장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그 진보적 이런 학자로서 운동했다는 분이 그것 때문에 못합니다.
음, 네, 음, 네,
이거가 정말 아, 연세가 드셔서 그런가?
네, 네. 그건 이제 빌미를 준 건 또 있죠. 노동조합에서 정규직 노동조합에서 빌미를 준 건 있어요.
예, 노동조합이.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네, 네, 예, 예, 예,
그럼 반, 반성하죠. 그리고 그게 부끄러운 거예요. 어, 저 또한 그 노동조합에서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제 노동조합의 조합원으로 또 과거에는 이, 이, 어, 이 국민건강보험 노동조합이 되기 전에는 어, 지역의료보험 노동조합에서 어, 노동운동을 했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 민주노총 경기도본부장과 공공운수노동조합의 위원장까지 하고 이렇게 노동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제가 어, 지금에 와 있는 그 후배분이라고 하는 분들, 그분들의 생각을 어, 바꿔내는 역할을 못하고 그분들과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것을, 이런 것이 갖지 못한 상태에서 어, 밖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가 참 부끄럽고 죄송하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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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네, 네, 네,
어, 그런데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어, 저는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입사하신 그 후배 동, 후배 동료들이 직원분들이 참 대단히 유능하고 어, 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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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분들을 통해서 이 제도가 더 많이 발전하고 또 어, 국민의 건강권이 더 많이 보호되고 어, 국민의 부담이 낮아지고 끝내는 무상의료가 될 수 있는 이런 포부를 갖고 그런 목표를 갖고 열심히 일해줄 것도, 건강히 일해줄 것도 부탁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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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서 실제 아, 어떤 차이를 찾고 차, 아, 차별이라든지 이런 것을 아, 눈 감고 이래서는 안 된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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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천육백 명이라고 하는 분들의 그 불안정한 일자리, 또 그 처우가 낮은 그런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이런 기회를 받았다는 거는 저는 세상을 살면 복이, 복을 받은 거다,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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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사장님한테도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네, 예,
어, 이사장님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래도 그 벌어진 돈을 가지고 슈퍼마켓 하나 만들지 않으면은 한 명의 아르바이트생도 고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런데 국가에서 녹을 받으면서 이 천육백 명의 좋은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이 기회, 또 우리 그 후배 동료 직원들도 어, 내가 내 일하면서 내, 내, 나의 주장과 나의 힘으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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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육백 명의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는 이게 어, 그 무엇보다도 그 어떤 것에 비견할 수 없이 어, 그 훌륭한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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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생각을 좀 달리 하시면은 어, 그리고 빠르게 이게 더, 더 이렇게 왜곡되고 힘들, 힘들지 않도록 해서 어, 이분들의 일자리가 어, 직접 고용이 돼서 어, 그 노동자는 하나다라고 외치고 다녔던 그 팔뚝질과 비정규직 차별을 철폐하자고 외쳤던 그런 팔뚝질과 목소리가 현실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같이 맛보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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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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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뭐 그 현재 정규직 노조의 분들이 월급이 깎이거나 이분들이 정규직화 된다고 해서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부탁합니다. 네. 아니죠.
그 오히려 조합 이기주의로 보더라도 제가 보면 조합 이기주의 보더라도 천육백 명의 조합원이 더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예. 그 뭐 그렇게 생각하고 좀 더 규모도 키우고 함께 정말 팔뚝질이라고 표현하셨던 그 요구도 같이 하고 그러면, 아니 지금도 천육백 명이 없는 상태에서도 노조 의견 열심히 받아들이는 이사장님이 계신데 천육백 명이 더 함께 늘어나서 함께 요구하면 더 많은 걸 따낼 수도 있지 않겠어요?
네. 그렇죠.
예, 예.
그 이제 이 기존에 있는 직원들이, 어, 정규직 직원들이 아, 내 거 뺏기는 거를 걱정할 뭐 우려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미 그것은 어, 대통령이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을 제로화라고 할 때 국가 예산이라든지 또는 내부의 그런 갈등 구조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국무총리실 산하의 관계 부처 장관들을 모여서 어, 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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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에는 각 부처 장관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만들었는가 하면은, 자, 그 지금 비정규직으로 또 외주 하청돼 있는 사람들의 고용은 별도의 재정이 투입되는 게 아니라 그 용역회사에 줬던 관리 운영비라든지 용역회사가 가져갔던 이익금, 이걸 가지고 그분들의 처우를 개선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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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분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정규직의 예산하고는 다른 거예요.
네, 네. 네, 네.
당연히 다릅니다.
예.
그리고 이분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가 지원을 더 하는 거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과거에는 없었던 어, 어떤 뭐 저기 그 복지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부가 이제 재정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이후에는 자기 이 돈이 이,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돼 있으니 공동으로 투쟁을 해서 공동으로 투쟁해서 이분들의 임금도 같이 인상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예산이 정부로부터 받아놓은 예산이 어, 직접 고용된 사람들의 임금 예산이 따로 있고 이 그동안 용역 줬던 그 예산이 따로 있으니 자, 선이 그어져 있는데 그 전체 예산을 받을 때
예. 예. 네. 네.
이들의 예산을 더 받을 수 있도록 싸워준다든지, 그래서 이들의 그 처우를 개선시킬 수 있는 걸 한다든지, 얼마든지 같이 하면서 어, 자기들, 자기들의 어떤 것이 어, 침범당하지 않고 어, 이럴 수 있는 거고, 또 하나 우리 하는 거는 뭐 이분들이 어, 상담 직군인데 어, 이제 직군을 따로 나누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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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어, 행정직군 있고 요양직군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럼 상담직군으로 나눠서 어, 이 상담직군이 이전 행정직군이나 요양직군으로 가려면은 공채나 이런 걸 통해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음, 예, 예.
제도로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상담 직군이라고 하시는 그 고객센터 분들이 지금 이제 파업 중인데 아마 정규직이 이분들 파업하는 바람에 업무량이 상당히 늘어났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그 본인들도 굉장히 불편한 거잖아요, 사실.
네.
옛날에 자기들이 다 하시던 일들을 그, 그걸 지금 맡아서 하시는 분들인데 그것도 굉장히 전문적인 이야기들까지 다 상담을 해내고 그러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전화 안 받으면서 그 전화 어디로 가겠어요?
네.
정규직 지금 파업하지 않고 일하는 정규직들한테 갈 거 아니겠어요? 그 참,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공단에서 임시방편으로 퇴직한 사람들을
네. 임시로 또 불러서 또,
뭐 임시직으로 뭐 저기 불러가지고 그, 그걸 대행한다라고 이러고 있어요.
음,
참 이게, 그러니까 이게 누구 일인가?
<laughs>
이게 분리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공단의 일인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공단에서 직접 고용하고 직접 운영하는 것이 맞습니다.
음, 예,
다시 한번 어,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이사장님한테 썼던 그 장문의 글 또는 거, 어, 그리고 우리 그 지금 남아 계신 후배 동료들한테 썼던 그 글이 어, 읽혀졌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간곡하게 어, 부탁드리고 또 모든 분들의 건승을 좀 기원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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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그 이제 현재 우리가 여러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이 문제를 다뤘는데 중간에 파업을 접기도 하고 또 다시 하기도 하고 그 그때는 뭔 일이 벌어졌길래 그런 일이 간헐적으로 자꾸만 반복되는 겁니까?
네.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일 차, 이 차 파업하고 이제 지금 삼 차 파업을 하잖아요.
네, 네,
그 이 차 파업 중에 어, 김용희 이사장이 단식을 합니다.
네. 에?
김용희 이사장이 단식을 합니다.
어, 왜 단식을 하는가 하면 어, 정규직 노동자들이 민간의 위탁 사무협의회라고 하는 그 회의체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들이 이제 그 반대해서 이 직접 고용이나 이런 걸 논의, 논의하는 그 협의회에 들어오는 걸 반대해서 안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네.
어, 그럼 여기 안 들어오면은 그 협의회는 정규직 노조가 안 들어오더라도 당사자 노동자들, 어, 상담센터 이 노동자들을 들여와서 같이 회의 성원을 해서 논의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들이 안 들어온다 해서 이걸 운영을 안 한 거예요.
어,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이천십칠 년부터 그 이게 그 이후에 만들어져 가지고 딱 한 번만 회의하고는 그리고는 없었던 겁니다.
음, 네. 아,
그래서 그 단식하는 과정에서 그럼 그 이 고객센터의 상담사 노동자들은 단식을 풀고 직, 어, 정규직 노동자들은 민간위탁 사무협의회라고 하는 이 회의체에 들어와라.
음, 네, 네, 음, 네, 네.
그거를 끌어내느라고 이제 단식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 단식도 저, 그래서 이제 단식도 이사장이 단식을 풀고 파업도 풀고 이 회의체에 들어오기로 했는데, 그래서 매주 한 번씩 회의를 하자고 해놓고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회의를 하면서 준비가 안 됐다 뭐 했다 하면서 이 주에 한 번 하자 뭐에 한 번 하자 하면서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냥 오히려 파업만 무력화시켰고 이사장만 그 이 노노 갈등이 있어서 못하는 걸 부각시켰고 이사장이 이러고서 이제 지나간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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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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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아, 음, 아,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네, 예, 예.
어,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다 이건 아니다 해서 다시 이제 파업에 칠월 일일부터 들어가게 된 겁니다.
네, 예, 예. 그분들이 하여간 꼭 청와대에 가서 어, 의사를 좀 반드시 전달을 해줬으면 좋겠고, 임기가 얼- 얼마 안 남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이 문제 직접 나서서 김효기 이사장에게 지시를 하든 이렇게 하셔서 직접 현장을 방문하시든 그렇게 해서 꼭 이 문제 이번에 바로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그 근무중 이상무에서도 어, 지금 파업에 들어가시고 단식하시는 분들을 위로하면서 꼭 이번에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근무중 이상무였습니다. 근무중!
상무.